만약 방탄이 아니었다면 지금 뭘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아, 닉네임 찐빵씨.
찐빵. 와, 찐빵 먹고 싶다.
전 방탄이 아니었으면 저는 색소포니스트.
아, 발음을
발음 다시 해주세요.
깜짝 놀랐네 진짜.
발음 다시 해주세요.
다시 질문부터 다시.
질문. B씨, 방탄이 아니었으면 어떤 직업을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목관악기 중심으로 좀 이렇게.
괜찮네요. 생각하는 2위 봅시다.
짜짜짜짜짜 따라따띠따다.
뭐야? 어? 왜? 존남자.
존남자 약간 발음 주의하시고요.
존남자. 존남자 발음 주의해야 된다. 존남자.
아, 좋아요, 좋아요.
아니, 존남자가 아니라 조남자예요, 조남자.
네, 좋아요. 조남자. 그러니까 이게 결국 이게 상남자와 좋아요 때문에 이 참사가 난 건데.
야, 이런 뽀뽀와 키스의 차이점이 뭐라고 생각해요?
뽀뽀는 살며시 하는 거고 키스는 약간
역시 사회 유무죠.
다시 하자. 뽀뽀와 키스의 차이점은 뭐라고 생각하나요?
배웠습니다. 혀의 유무래요.
우리 방똥이한테 물어보겠습니다. 뽀뽀와 키스의 차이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신가요?
죄송합니다. 저기 죄송합니다.
현빈처럼?
그러니까 봐봐. 그러니까 어제 본 영화에서처럼 만나서 입 맞춰줘. 조용히 입 맞춰줘 뭐 이런 거 아니야?
조용히 입 맞춰줘?
아니야. 입 맞추고.
입 맞추고 집에 가자.
입 맞추고 나랑 밥 먹을래?
뭐 하고 싶어 도대체?
뭐 하고 싶어? 뭘 본 거야?
왠지 맞추고 싶다고 말해.
진영이 들어오면 이제 미모의 여성분이 알몸으로 가운을 벗고 누워 계실 겁니다.
가운을 입고. 가운을 벗고 누워 어떡합니까?
너 너무 야하다.
가운을 입고, 뭐 엠넷은 심의 규정을 좀 엄격히 준수하기 때문에 네, 가운 입고 누워 계실 겁니다.
네, 그리고 그 제품이 소리를 지르면 저희가 불 붙이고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생일 이벤트죠.
근데 왠지 진영은 좋아할 수도 있어요. 예.
휘파람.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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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못 지르게 하는 거 아니에요?
오래된 테이프 아니야?
건축학개론.
뭐냐, 무슨 노래지 이거? 비교! 아, 전람회.
이거 하나면 충분합니다.
왜 이래? 이상해, 애들. 아, 어디? 야, 얼굴에 물을 뱉어버리네. 어딜 만져?
싸우자는 거 아닙니까 이거?
오빠 뒤에 타도 돼요?
아, 그 1대1, 1대1 시작합니다. 나 1대1, 나 1대1 갑니다.
사자성어로 진퇴양난이라고 합니다. 네. 순간 상대 선수 뵙게 됩니다. 끝까지 참을 것인지 못 참을 것인지.
야, 이거 완전 소우 같은데, 소우. <laughs> 소우야, 소우.